파도처럼 강릉이 밀려온다. 파도가 칠 때마다 부서져 남겨진 삶의 조각들이 쌓인 강릉 해변으로. 밤하늘의 별만큼 많은 삶과 이야기가 흐르는 안반데기로. 은하수처럼 강릉이 쏟아진다. 바닷가에 퍼져나가는 커피향처럼 세계로 뻗어나가는 문화의 힘이. 골목의 맛과 멋, 차 한 잔의 여유가 담긴 공간에서 전통이 전하는 그윽한 향이. 신선함으로 가득 찬 시장에서 살아낸 치열한 삶의 에너지가. 솔바람이 부는 숲길로, 해가 떠오르는 바다로. 강릉이 밀려온다.